우리 반도 그럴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맞죠? 어, 대신 조금만 더 노력하면 됩니다. 자, 다음 중 그 역이 참인 명제는 어, 역이 참인 명제. 어. 자, 봐봐. 그럼 역을 만들어야 되네. 역. 봐봐. A, B가 영이면 역이 뭐야? 가정과 결론. P면 Q이다 해서 단순히 Q이면 P이다로 바꿔준 거야. 자, 헷갈리면 안 돼. 봐봐. 우리가 부정이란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잖아. 맞지? 부정하는 거잖아. 부정. 부정은 명제가 참이면 부정은 거짓. 명제가 거짓이면 부정은 참. 이렇게 되잖아. 역은 그렇지 않아. 역, 역의 관계는요, 나중에 우리가 배우지만 똑같은 경우도 있거든. 똑같은 경우. 어. 그러니까 그런 걸 우리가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는 역도 참이 돼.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냥 역을 해주고 나서 참인지 거짓인지 그냥 구분하면 됩니다. 영이면 A는 영이다. 이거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맞죠? 이건 A 또는 B가 영이에요 이런 말이고 얘는 A만 영이래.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잖아. 오케이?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리고 A제곱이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A는 일보다 크거나 같아요. 우리 요거 풀면 뭐가 되는지 알잖아. 얘가 이 차식이고 일보다 크거나 같대. 이 차식인데 일보다 크거나 같다면 그 작은 놈보다 작고 큰 놈보다 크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요것의 의미는 원래 뭐야? A가 요 놈의 의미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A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걸 의미하는 거거든. 요 놈의 의미는. 오케이? 어, 그러니까 이거 얘는 얘인데 얘를 얘기하니까 아닌 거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이걸 좀 이해를 해줘야 돼. 삼 번. 요 바꿔주는 거잖아. 요놈, 요놈이면 요놈이다라고 그냥 바꿔주는 거야. 역은 공간이 부족하다. A 플러스 B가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A는 일보다 작거나 같고 이고 B가 일보다 작거나 같아. 만약 요거였으면 요건 참이라고 할 수 있겠지. 맞잖아. 어? 근데 요놈일 때 요놈이다라고는 안 되죠. 왜? 반례를 생각하면 되잖아. 반례. 어. 꼭 이래야 되냐고. 이럴 필요는 없잖아. 어? A를 뭐 십이라고 하고, 어? B를 마이너스 팔이라고 하면 이것도 성립하잖아. 됩니까 이거? 아니어도 상관없다고. 뭔 말인지 알겠죠? 어. 자, 사 번 봐. 사 번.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영보다 크면 A가 영이 아니거나 또는 B가 영이 아니다. 그럼 요 말은 조금 뭔가 헷갈릴 수 있지. 근데 봐봐. 근데 A가 영이 아니거나 또는 B가 영이 아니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영보다 어, 커요 이런 말이야. 이해됐어? 그러면 얘는 얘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 A가 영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B는 영이에요. A는 영이에요. B는 영이 아니에요. A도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니에요. 이 세 가지를 다 갖고 있는 거예요. 맞아. 근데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영보다 크대. 오케이? 그 이 말도 똑같은 얘기 아니야, 얘랑. 맞잖아. 봐봐. 요랬을 때 이거 성립해 안 해? 맞잖아. 어, 한 놈은 영이지만 한 놈은 영이 아니니까 영보다 클 거 아니야. 어. 요거 봐봐. 요거 여기다 넣어봐. 그러면 A는 영이지만 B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실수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잖아. 어, 영보다 크지. 자, 얘, 얘. A도 영이 아니야. B도 영이 아니야. 그럼 그놈들 제곱하면 다 영보다 클 거 아니야. 둘이 더하면 영보다 큰 거지. 이게 당연히 되는 거죠. 이해됐어? A 더하기 B는 짝수. 그 답은 사 번이 되겠네. 맞지? A 더하기 B가 짝수래. 그러면 A, B가 홀수래. 말이 안 되는 거죠? 짝수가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야? 홀수 더하기 홀수도 되지만 짝수 더하기 짝수도 된다고. 맞아 맞아. 홀수 더하기 홀수 하면 짝수 됩니다. 짝수 더하기 짝수 해도 짝수가 됩니다. 네. 둘이 곱해서 홀수 된대. 요 경우 안 되잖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이런 식으로 찾아서.